MI6의 초대국장이었던 한 남자는 무려 정액 잉크라는 놀라운 발명품을 만들었습니다. 남성의 정액을 비밀 문서를 작성하는 투명 잉크로 사용했던 거죠. 이 남자의 이름은 심지어 맨스필드 커밍입니다. 자기 이름과 밀접한 관련을 가진 발명품을 만들었네요. MI6 정식 명칭은 Secret Intelligence Service지만 우리에겐 007 영화를 통해 MI6라는 이름으로 더 친숙하죠. MI6라는 이름은 Military Intelligence Section 6, 다시 말해 군사정보부 6과라는 뜻을 줄여서 표현한 건데요. 지금은 SIS라는 공식 명칭보다 MI6라는 이름이 더 널리 알려져 있죠. 정부에서도 이 명칭을 사실상 공식 브랜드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연 제임스 본드가 근무하는 MI6에는 어떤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이 숨어 있을까요? MI6는 1909년 창설된 100년 넘은 스파이 조직입니다. 근본 중에 근본이라고 할 수 있죠. MI6는 독일 제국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설립되었는데요. 1차 대전과 2차 대전, 냉전 등 세계사를 뒤흔든 주요 사건들마다 그림자처럼 활동해왔으며 영국 첩보 역사의 핵심적인 존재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비밀정보부로 시작했지만 이후 군사정보부에 편입되면서 다양한 활동을 해왔는데요. 참고로 이 조직이 6과라는 뜻은 다른 조직들도 있다는 뜻입니다. 한때 19개의 군사정보부가 있었지만 이후 모두 MI5나 MI6에 편입되었습니다. MI6와 제임스 본드와의 연결고리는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MI6 하면 제임스 본드를 떠올리시죠. 실제로 MI6는 007 영화 제작진과 협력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재미있게도 제임스 본드가 실제로 MI6에 취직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MI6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질 중 하나는 윤리적인 마인드인데요. 영국을 지키겠다며 이놈 저놈 다 죽이고 다니거나 가는 데마다 폭탄이 터지는 건 지양한다는 이야기지요. 물론 근무 중에 마티니를 마시거나 예쁜 여자만 골라서 만나는 것도 안 됩니다. MI6는 해외 첩보 활동을 전담하는 기관입니다. 국내 보안을 담당하는 MI5와는 역할이 다르지요. MI6는 외국에서 영국의 이익을 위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여기에 GCHQ라는 통신정보기관까지 포함하면 영국은 매우 체계적인 정보기관 3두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참고로 미스터 빈이 나오는 자니 잉글리시 시리즈에서는 미스터 빈이 영국 정보부 MI7에서 근무하는 제임스 본드 짝퉁으로 나오는데요. 실제로 이런 스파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있다면 이미 영국은 나라 자체가 사라졌을 겁니다. 스파이가 공무원이라면 우리나라의 국정원 직원들도 정부 공무원이죠. 영국 MI6 요원들도 정식 채용 절차를 통해 선발되며 정부의 공무원으로 분류됩니다. 안정적인 월급, 은퇴 후 연금 혜택까지 제공되죠. 영화 속의 화려한 스파이 이미지와는 달리 일상은 다소 규칙적인 직장 생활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요. 다만 각지에서 발생하는 국익에 대한 위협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으니 야근은 일상이겠죠. MI6의 존재는 한때 비밀이었고 영국 정부는 1994년이 되어서야 MI6의 존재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런 기관은 없다는 태도를 유지했죠. 존재 자체가 기밀이었던 이 기관은 오랫동안 세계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조직 중 하나로 평가받았습니다. 달과 육펜스로 유명한 영국의 소설가 서머싯 몸도 한동안 MI6의 정보요원이었으며 007 시리즈 원작 소설을 쓴 이언 플레밍도 MI6 출신입니다. 소설 쓰는 일과 첩보활동 둘 중에 어떤 게 그들에게 더 소중했을까요?
MI6와 CIA가 특정 소설의 노벨상 수상을 위해 노력했다면 그 주인공은 바로 영화로도 만들어진 닥터 지바고입니다. 인간이라면 노동자건 공산당 간부건 누구나 존중받아야 한다는 인본주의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었기 때문에 미국과 영국의 정보기관은 이 소설이 심리전에서 잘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했지요. MI6 본부는 영국 런던의 템스강 옆에 위치합니다. 영화 007 시리즈에서도 자주 등장하죠. 외관부터 위험이 느껴지는 이 건물은 런던 시민들에게는 꽤 익숙한 풍경이기도 한데요. 물론 여기서 미사일이나 태권브이가 나올 일은 없습니다. 007 영화에서 MI6의 국장은 M이라는 code name으로 불리죠. 하지만 실제는 좀 다릅니다. MI6의 국장은 항상 C라는 code name으로 불리며 문서에는 초록색 잉크로 서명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전통은 1대 국장인 맨스필드 커밍에게서 시작되었으며 100년 넘게 이어지고 있죠. 보통의 관료 조직에서는 보기 어려운 상징적인 관행입니다. 영화와는 달리 MI6는 암살보다 조용한 작전을 선호합니다. CIA나 모사드와 달리 MI6는 직접적이고 공격적인 작전보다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한 정보 수집이나 외교적 개입에 더 집중하는 편입니다. 암살이나 폭탄 테러 같은 일은 거의 하지 않으며 가능한 한 외교적 수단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철학이 강합니다. MI6는 정보기관이지만 IT나 법률, 재무 전문가도 채용합니다. 현대의 스파이는 영화 속 요원처럼 총을 들고 뛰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닙니다. MI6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 언어 전문가, 심리학자 등 다양한 분야의 인재들을 필요로 하며 그들의 능력이 작전 성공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MI6 요원들은 테러 집단 알카에다의 온라인 사이트를 해킹한 뒤 홈페이지에 공개된 폭탄 제조법을 케이크 레시피로 대체했던 적이 있습니다. 누가 영국인 아니랄까봐 유머 감각이 탁월하네요. 이 정도면 평화지킴이 인정입니다. MI6는 레노버 노트북의 사용을 전면 금지하고 있습니다. 레노버의 지분 일부를 중국 정부가 소유하고 있고 노트북에 몰래 숨겨진 backdoor가 발견된 적이 있어 혹시 모를 불상사를 막는 겁니다.